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영로교회 찬양 목사 이정민 목사입니다. 이번에 Friday Worship을 주님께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수영로교회는 매주 금요 철야가 있습니다. 한 3,000명 넘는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늦게까지 기도하시고 열정적으로 찬양하시고 깊은 말씀 앞에 또 머물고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또 온라인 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모임이 금요 철야고요. 그 금요 철야를 섬기는 찬양팀이 Jesus Way Worship Ministry라고 이번에 앨범을 하게 된 팀입니다. 그 Jesus Way Worship Ministry는 마가복음 1장 3절 주의 길을 예배하는 세례 요한, 거기에서 주님께서 주님 마음 주셔서 팀 이름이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주님의 길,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찬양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팀이 그동안 인도해왔던 그 금요철야를 이번에 Friday Worship이라고, Friday Worship은 금요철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앨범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하실 왕 주만 믿네, 주만 믿네. 이 땅 다시 오실 영원하신 왕. 다같이
네, 프라이데이 이 앨범, worship 앨범 소개를 해드리면 전체 12곡입니다. 그래서 11곡은 라이브로 돼 있고요. 한 곡은, 마지막 곡은 디지털로 돼 있습니다. 전체 곡 구성은 찬송가와 기존 곡들 그리고 새로운 곡 또 이렇게 균형을 맞추려고 애를 썼고요. 이 앨범에 우리 또 마커스의 임선호 형제님, 그리고 얼라이브의 엔터멜로디 형제님, 그리고 제 곡 이렇게 해서 자작곡도 여러 곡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곡을 구성할 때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요. 왜냐하면 모든 세대가 아이들부터 중고등부, 대학부, 청년부, 어르신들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세대가 좋아하는 worship을 하게 되면 다른 세대는 제외될 수밖에 없는, 그게 이제 금요철야의 특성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세대가 함께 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기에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신곡들도 쉬운 곡들, 그리고 찬송가 같은 경우도 기존의 틀을 깨뜨리지 않고 그대로 가져가지만 음악 장르만 조금 모던하게 가는 이런 식의 틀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음악 장르, 글쎄요, 장르라고 하기에는 좀 거창한데요. 기본적으로 좀 모던 락, 특히 좀 브리티시한 느낌을 좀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또 거기에 요즘 좀 일렉트릭 사운드나 좀 이런 FX 계열을 좀 많이는 아니고 살짝 입혀서 좀 요즘 젊은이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쉬운 곡이지만 젊은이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전체 준비한 시간은 한 8개월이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전체 기획으로 치면 한 10개월이 좀 넘는 것 같고요. 순수 녹음은 한 6개월 정도. 그래서 교회 사역을 쭉 하면서 틈틈이 틈틈이 녹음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 앨범을 통해서 바라고 소망하는 거는요, 사실 좀 쉽게 준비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보혈, 그리고 구원, 하나님 나라, 이 세 개와 관련된, 이 주제와 관련된 곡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 앨범을 들으시는 분이 1번부터 12번 트랙까지 들으시면서 그냥 쭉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예배할 수 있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함께 할 수 있는 앨범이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긴 시간 녹음을 하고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계속 기도했던 거는 레위기 말씀처럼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음식을 차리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처럼 정말 귀한 음식 대접하고 귀한 손님 오실 때 정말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듯이 저희가 그 마음으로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앨범을 들으시는 분이 아, 정말 정성스러운 앨범이다 마음으로 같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 앨범을 들으면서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들 안에 다시 좀 radical하고 거친 그런 찬양과 기도와 예배가 다시 좀 세워졌으면 하는 그런 소망하는 마음들이 일어나고, 또 모든 교회들 안에 닫혔던 금요철야의 문들이 다시 열려졌으면 하는 마음이 가장 큽니다. 이 시대에 회복해야 될 영역이 아닐까 하는 것이 가장 큰 저의 사실은 시작 동기였고요. 그래서 이 앨범이 또 그렇게 사용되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위하여 다시 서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바람처럼 이 땅에 불어와 예수님의 영광 이 땅 가득 하소서. 할렐루야.